실력파 3인조 걸그룹 가비엔제이가 최근 새 음반을 냈습니다.
네, Y-STAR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가비엔제이입니다.
가비엔제이입니다.
1년여 만에 타이틀곡 전화 좀 받아로 돌아온 가비엔제이. 이들의 노래가 출시되자 마자 아이돌 보컬 그룹 2AM과 전화 주고받기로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저희 인터뷰하고 나서 더 익숙해지니까 제가 또 그 2AM 친구들하고 친해서 전화를 했었어요. 그래서 너네 저희도 기사가 나기 전에 전화를 받지 않는 너에게랑 전화 좀 받아랑 네 어떻게 생각하냐고 창민이한테 그랬더니 창민 씨는 그냥 대수롭지 않게 <laughs> 생각하지, 어차피 노래가 다르잖아 이렇게 그냥 넘어가시더라고요.
가비엔제이의 정규 5집의 타이틀곡 전화 좀 받아는 일방적으로 헤어지자고 전화를 끊어버린 남자, 그리고 변명이라도 할 기회를 달라고 하는 여자의 애절한 마음을 담은 노래인데요. 호소력 짙은 가비엔제이의 보컬색이 노래의 분위기를 흠뻑 살려 최근 온 오프라인에서 큰 인기몰이를 하고 있습니다.
인서트 찍어야 돼요.
예.
막 얘기하는 모습 그냥 우리 자유롭게 하는 거.
저희가 이번에 크리스마스에는요, 대구에 가서 공연을 해요.
여러분들 다들 따뜻한 마음 가지고 와서 우리 함께 즐기길 바랄게요.
네.
25일 크리스마스 공연을 앞둔 가비엔제이, 새해에도 변함없이 왕성한 활동 기대할게요.